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남에서도 오미크론 변이 확진자가 처음으로 확인됐습니다. 전북의 한 유학생을 통한 연쇄 감염으로 파악됐는데요. 지역에서 첫 변이 확진자가 나오면서 지역사회 전파 우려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. 보도에 최송현 기자입니다.
전남 함평의 한 어린이집입니다. 이곳과 관련된 세 명이 오미크론 변이 감염으로 확인됐습니다. 이들과 접촉한 변이 의심 환자만 열다섯 명입니다. 방역당국은 전북의 한 유학생을 시작으로 그 조카가 다니는 어린이집, 또 다른 가족 모임 등을 거쳐 함평까지 변이 바이러스가 전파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. 전남에서도 첫 변이 확진자가 나오면서 방역당국은 긴장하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한 자가격리자만 이백구십오 명에 달해 추가 감염 우려가 크기 때문입니다.
추가 검사를 통해 이후에도 오미크론 감염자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어 더 세심한 방역수칙 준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.
전라남도는 함평 지역 어린이집과 유치원은 일주일 동안 비대면 수업으로 전환하는 등 방역 대응을 강화키로 했습니다. 또 밀접 접촉자는 격리 중 매일 한 차례씩 진단검사를 하고 모든 해외 입국자에 대해서도 십 일 동안 시설 격리와 함께 네 차례 진단검사를 받도록 했습니다. 광주 전남의 코로나십구 감염 확산세도 심각합니다. 어제 하루에만 광주 전남에서 백오십일 명이 확진돼 일일 확진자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. 오늘도 오후 여섯 시 기준으로 신규 확진자만 백네 명으로 이달 들어 지역 감염 확진자만 천백 명을 넘어선 상황입니다. 다양한 경로로 감염 확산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지역에서 첫 변이 확진자까지 확인되면서 방역수칙 준수와 모임 자제는 물론 타 지역 방문 뒤 선제적 진단검사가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. KBS NEWS 최송현입니다.